오늘 할 컨텐츠는 장비 세팅 새로운 게 나와서 따라해 봤습니다. 일단 세팅은 지금 여기 나온 대로 앙갈바인 아티어 무기고요. 속성은 얼음 속성입니다. 얼음 속성이어야지만 관통병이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머리 방어구는 씨유 헬름 알파, 그 다음에 몸통은 무구한 용갑옷 베타, 팔은 호세인 용암 베타, 허리는 무구한 용대 베타, 마지막 다리는 미츠네 그리브 베타입니다. 호석은 반격의 호석 이를 착용했고 복장은 회피 복장을 착용했습니다. 어, 장식주는 무기에 일단 초심주 삼, 산탄주 삼, 공격주 삼이 들어갔고요. 머리에는 체술주 일, 몸통에는 도전주 삼이 들어갔습니다. 활에는 비입주 일, 체술주 일, 체술주 일 해서 체술주 두 개가 들어갔고, 허리에는 급습주 이, 마지막 다리에는 연격주 삼이 들어갔습니다. 요렇게 세팅했을 때 스킬이 공격 삼, 슈퍼회심 삼, 산탄 일, 도전자 오, 교격 사, 체술 삼, 연격 삼, 약점 이, 급습 이, 전화위복 일, 뛰어들기 일 요렇게 세팅이 되거든요. 알슈를 한번 잡아봐야 되겠죠.